안녕하세요. 공작기계 OneCNC 캐드캠 머신 채널 머신짱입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 왼쪽에 보시면은 여기 서피스 영역 가공이라고 있죠. 요거 있죠. 요거로 오늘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서피스 위에를 요걸 한번 클릭해 볼게요. 요거를 클릭. 자, 그러면 이렇게 스냅이 잡히죠. 서피스 되어 있는 부위를 다 이런 식으로 인식을 합니다. 이렇게 보십시오. 이런 막 인식하죠. 이런 식으로. 요거를 요런 서피스 이런 금형할 때나 이런 게 있죠. 이렇게 서피스 면을 찍어서 그 부위를 부분 강화할 때 그때 주로 많이 씁니다. 요거 엄청 많이 씁니다. 부분 강화할 때 요걸로 쓰면 괜찮습니다. 요걸 한번 클릭해 볼까요? 요걸 클릭 이런 식으로 되죠. 요거를 클릭하면 이런 식으로, 요거를 클릭 부분적으로 이런 식으로 가공할 수가 있어요. 그죠? 요때 요런 서피스 가공을 많이 하거든요. 아시겠죠? 취소. 오른쪽 마우스 하면 취소하면 이렇게 화면이 나오죠. 그죠? 이렇게 서피스 면을 이렇게 가공할 때 사용합니다. 아시겠죠? 자, 여기서 취소. 자, 제가 오른쪽에 요 서피스 영역 가공이라고 하나 툴패스를 내놨거든요. 요거를 더블 클릭해서 들어가면 여기 작업 공정 편집 요거 누르면 되죠. 그죠? 이러면 공구가 나오겠죠. 그죠? 요거는 포켓 영상에 좀 참고하시면 되고요. 자, 요거 공구를 클릭하면은 이런 식으로 나온다 그랬죠. 뭐 여러 가지 공구 저희를 조금 호주에서 다 만들어 놨거든요. 이런 식으로. 그죠? 요거를 해가 클릭해서 사용하면 됩니다. 요것도 포켓 영상에 자세히 해놨습니다. 취소. 요거를 클릭하면 이렇게 홀더도 할 수 있다 그랬죠. 요렇게 여러 종류별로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새로 다 등록하고 요것도 새로 만들었거든요. 이런 식으로 KKK도 뭐 이런 식으로 만들었습니다. 요것도 제가 만들었거든요. 요거를 기본에 있는 거 쓰셔도 되고요. 여기 이제 요거를 클릭하면 새 홀더 만들 수 있고 복제도 하고 삭제도 가능합니다. 아시겠죠? 근데 요것도 홀더 요것도 형태도 또 요 BT30, BT40 뭐 요것도 다 할 수가 있습니다. 만들 수가 있습니다. 아시겠죠? 요것도 포켓 영상에 자세히 해놨습니다. 그래서 취소. 자, 여기 보시면 여기 요거를 클릭하면 볼이라고 돼 있죠. 그죠? 지금 요거 서피스 영역 가공은 요 볼만 사용합니다. 그죠? 그죠? 전부 다 이런 곡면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요 볼만 사용하게 돼 있죠. 그죠? 그러면 되고요. 요거는 전체 길이 여기 있죠. 30. 여기까지 길이 30 정도 되죠. 그리고 날 길이 뭡니까? 20 정도 해놨네요. 그죠? 여기 날 길이 조금 더 올려야 되겠네요. 요게 그 Z 제로면에서 요 바닥까지 보통 한 20 정도 되거든요. 그러니까 한 25 정도 하면 되겠죠. 그죠? 그러면 부딪히지 않겠죠. 조금 올라갔죠. 그죠? 요거는 뭡니까? 직경 6파이 볼. 그죠? 그걸 나타내고요. 요거를 클릭해 보면 날 끝단, 뭐 볼 중심 여러 돼 있죠. 일단은 끝단을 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요거는 이름 주는 거고, 그죠? 공구 이름 주는 거죠. 요게 요 공구 뭐 서피스 영역 가공에 대한 공구 이름, 그죠? 그리고 요거는 뭡니까? 재질. 요거를 클릭하면 요런 재질별로 있죠. 재질별로 RPM하고 여기 자동으로 딱 들어갑니다. 아시겠죠? 요게, 그죠? 피드하고 RPM이 자동으로 들어갑니다. 아시겠죠? 확인 돌리면 여기 딱 들어갑니다. 아시겠죠? 요것도 포켓 영상에 자세히 해놨습니다. 참고하시면 됩니다. 취소. 그래서 다음. 자, 요거는 뭡니까? 툴 체인지, 요 위에서 툴 체인지 했어. 그죠? 요 오렌지색까지 딱 오죠. 그러면 뭡니까? 요 50까지 딱 온다면 거기 시작 마지막 안전거리입니다. 아시겠죠? 50. 그리고 Z 급이속 뭡니까? 공구가 5mm 있죠. 여기에 공구가 요거 빨간색 있죠. 빨간색 여기에 다른 데 이동할 수 있잖아요. 그때 급속 이송을 직공공으로 이동할 때 그거 요 뭡니까? 그죠? 요거 빨간색 있죠. 빨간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여기 5mm입니다. 아시겠죠? 여기 흰색을 좀 되어 있는 게 있죠. 요거는 2mm 있지 않습니까? 그죠? 여기 바로 앉아 가공 시작되겠죠. 그걸 나타냅니다. 아시겠죠? 자, 다음. 자, 요거 보시면 서피스 영역 가공 이런 식으로 뺑글뺑글 돌면서 있죠. 그죠? 서피스 면을 이런 식으로 가공한다 이거죠. 그죠? 요것도 요 면을 찍으면 요 면만 딱 가공하고, 요걸 찍으면 요 면만 가공하고 그렇습니다. 아시겠죠? 자, 여기 절삭량 있죠. 0.1로 했네요. 지금 보죠. 그죠? 0.1로. 자, 682 볼로 해가 0.1이네요. 그죠? 그죠? 절삭량입니다. 그러니까 요 간격 있죠. 요 간격을 0.1로 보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정상 남기량은 뭡니까? 정상이니까 0으로 해야 되겠죠. 그죠? 맞죠? 그죠? 그 다음에 요거 서피스 정밀도는 뭡니까? 그죠? 저번에 또 말씀드렸는데, 요거는 공구 경로 사이의 최대 오차를 통제하여, 그죠? 경로의 정확성을 제어한다. 그런 의미로 보시면 됩니다. 그게 제일 사전적 의미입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뭡니까? 정밀도, 여기 정밀도로 적혀 있죠. 그죠? 예, 요거 정밀도라 보시면 되고, 그죠? 그러고 뭐 다른 의미로 또 뭐라 했습니까? 요거를 뭡니까? 가공 여유의 개념도 약간 있다. 요거 위에 가공 여유가 있지만, 그죠? 요것도 약간의 그런 의미가 있다. 그런 의미로 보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요 밑에는 절삭 가공 방향 있죠. 요거 뭐 상향이 있고 하향이 있죠. 그죠? 하향은 뭡니까? 요 제품을 약간 누르면서 가공해서 조도라든지 요런 게 조금 좋습니다. 아시겠죠? 하향이. 그죠? 그리고 상향은 뭡니까? 요거의 반대 개념으로 요거를 요 제품을 약간 드는 개념으로 가기 때문에 칩도 좀 날리고요. 그죠? 조도가 조금 안 좋아요. 그죠? 요거를 약간 드는 개념으로 가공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방향은 어떻습니까? 여기서 공구가 진입하면 요 사각에 있을 때 공구가 진입하면 이쪽으로 가면 있죠. 여기 상향이고요. 그죠? 여기로 가면. 그죠? 그리고 하향은 뭡니까? 하향은 여기로 갔을 때 이쪽으로 가는 거죠. 여기로 가면은 여기 하향입니다. 아시겠죠? 요 칩도 밑으로 다 떨어지기 때문에 그런 것도 괜찮죠. 조도도 괜찮고 하향이. 일반적으로 하향을 많이 합니다. 아시겠죠? 자, 요거는 뭡니까? 공구 경로 방향. 나는 안에서 밖으로 가겠다. 그러니까 그죠? 안쪽에서 떨어져서 바깥쪽으로 이렇게 가공을 씩 하는 거죠. 그거를 나타내는 겁니다. 그러면 밖에서 안으로. 그러면 뭡니까? 요 밖에서 안으로 쫙 들어가겠죠. 그죠? 그죠?
쫙 이런 식으로 가공합니다. 아시겠죠? 이거 내가 좀 이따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러고 안에서 밖으로 할게요. 안에서 바깥쪽으로 가공합니다. 그죠? 요거 마치. 자, 그러면 뭡니까? 요 있죠. 요 부위거든요. 요 부위가 쫙, 그죠? 밖에서부터 안쪽으로 쫙 들어오죠. 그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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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반적으로 튜브에서 나올 때, 요 형상 나올 때는 밖에서 안으로 쭉 나옵니다. 그죠? 요거를 한번 시뮬레이션 한번 볼까요? 자, 여기서 공구경도 미리 보기를 한번 볼까요? 자, 그럼 뭡니까? 이런 식으로 나오죠. 이런 식으로 안쪽으로 떨어져 가지고 있죠. 요 중앙에서 이제 바깥쪽으로 다 이렇게 나오죠. 자, 이렇게 나온다, 그죠? 요렇게, 요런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죠? 요 면을 내가 찍었거든요. 그 요 면만 딱 나오니까 여기 상당히 괜찮아요. 요거. 예, 조도도 잘 나오고, 그죠? 뭐, 예, step over를 작게 주면 잘 나오겠지만, 그래도 여기 스페이스 면을 바로 찍을 수 있고, 간편하게 할 수 있고요. 임페리얼 할 때도 요걸로 주로 많이 썼거든요. 임페리얼 날개비 있잖아요. 그 면을 딱 찍으면 바로 그어서 투피에서 바로 나오거든요. 그거는 5축 개념은 틸팅이 막 되면서 가공되거든요. 이런 식으로, 그죠? 중앙에 떨어져서 바깥쪽으로 나오는 거죠. 그죠? 요겁니다. 자, 끄고요. 요걸 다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여기서 작업 공정 편집. 자, 여기서 다음. 이번에는 밖에서 안으로 해볼게요. 밖에서, 그죠? 여기서 맞춤을 해볼게요. 그럼 어떻습니까? 자, 요거 나오는 거 똑같죠? 요거 나오는, 시뮬레이션 상에서 실제 가공은 틀립니다. 자, 여기서 봤을 때, 자, 요거를 더블 클릭, 그죠? 여기서 시뮬레이션 여기 있죠? 공격 미리 보고 요걸 해볼게요. 이번엔 어떻게 됩니까? 이번엔 밖이죠, 밖. 밖에서부터 쫙 가가지고 이런 식으로 안쪽으로 막 자꾸 들어가죠. 조금씩, 조금씩. 요겁니다. 그거 차이라 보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요것도 보면 홀더 있죠. 홀더를 끄면 희미하게 볼 수도 있고, 그죠? 공구도 이렇게 희미하게 할 수가 있고요. 그죠? 요거는 5축 관련되는 겁니다. 5축, 5축하고 4축, 4축이 요걸로 하면, 그게 완전 틸팅이 반대로 되고, 막 인덱스 돌고, 뭐, 공구가 꺾이고 막 그러거든요. 그리고 요거는 4축하고 5축에 관련되는 거다 보시면 돼요. 요거는 도면 보기 있죠. 요거 딱 끄면 요 도면이 아까 있는 거 사라졌죠. 그죠? 요거 좀 축소해 볼까요? 요걸 딱 하면은 요 도면 붙은 거 있죠. 여기 딱 나타나고 그런 겁니다. 아시겠죠? 자, 재시작하면 또 이렇게 되고요. 요 왼쪽에 보시면 재시작 있죠. 약간 돌리는 것도 있죠. 이런 식으로 빙글빙글 돌 수가 있죠. 요겁니다. 스페이스는 간단하죠. 면만 찍는 거에 따라서 그렇게 되는 겁니다. 요렇게 되죠. 그죠? 면 선택, 그죠? 요러 보면 요걸 클릭하면 또 이런 것도 있죠. 요거 딱 이렇게 볼 수도 있고, 그죠? 그죠? 요겁니다. 요걸 하시면 됩니다. 그죠? 영역 확증은 뭡니까? 요거를 클릭하고 이렇게 하잖아요. 그럼 확대가 되죠. 요거 있죠. 요거를 더 확대해 볼까요? 이런 식으로 확대가 되죠. 그겁니다. 아시겠죠? 요거. 전체 보기는 뭡니까? 이런 식으로 전체를 보고 하는 거고. 확대를 제일 많이 쓰죠. 이런 식으로 확대해 보고. 그죠? 이런 식으로 되겠죠. 그겁니다. 이제 여기서 취소. 그죠?
자, 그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고 요 서피스 있죠. 서피스를 내가 한번 다시 한번 해볼게요. 요거를 아까 어떻게 하느냐면 요 서피스 영역이 있죠. 요거를 클릭하고요. 자, 막 스냅이 막 잡히죠. 이렇게 빨간색으로, 그죠? 그죠? 여기서 요를 클릭하면 되죠. 그러고 오른쪽 마우스를 딱 주면 돼요. 그죠? 요렇게 합니다. 간단하죠? 그죠? 간단합니다. 지금 3파이로 되어 있네요. 3파이로 해가지고 해볼까요? 이런 식으로 위에, 그죠? 뭐 지금은 밖에서 안으로 되어 있잖아요. 안으로 해볼까요? 요걸 해볼게요. 그러고 0.2로 되어 있죠. 그러고 맞추면 눌리면 끝나요. 그러면 뭡니까? 요 위에 있죠. 쫙 되죠. 그래서 간단하고 편하고 빠르죠. 요렇게 하면 묻지도 않습니까? 그죠? 요 부위 막 가공다. 요런 경우 엄청 많습니다. 부분 부위 가공하는 게 있죠. 그런 게 요걸로 하시면 돼요. 무조건 요걸로 하시면 돼요. 부분 가공 있죠. 그죠? 요걸로 하시면 돼요. 요거 아닙니까? 그죠? 요거 나오죠. 그죠? 부분 가공할 때 요걸 주로 사용을 한다. 그거를 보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뭐 요걸 좀 더 정밀하게 하고 싶으면 뭐 피치 값을 0.1로 한다든지, 그죠? 요걸 더블 클릭해서 있죠. 요걸 내가 여기서 다음, 다음 여기 있죠. 요걸로 조정하시면 됩니다. 만약에 조도를 좀 더 좋게 하고 싶다. 그죠? 그러면 뭡니까? 요거를 뭐 0.1로 하셔도 되겠죠. 이게 0.1 요렇게 주시면 됩니다. 그죠? 그죠? 그렇게 많이 필요 없다 그러면 뭐 한 3, 0.3이나, 그죠? 이러면 조도는 좀 덜 좋아지겠죠. 안 좋아지겠죠. 그죠? 또 그죠? 그죠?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요걸로 조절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그러면 뭐 0.3 하면 그러면 데이터량 금방 나오겠죠. 그죠? 금방 나오잖아요. 그죠? 이거 보니까 이거 조도는 조금 안 좋죠. 그죠? 요걸 확대해 볼까요? 이런 식으로 해가 요걸 클릭하면, 그죠? 조금 0.3이니까 조금 안 좋죠. 그죠? 이렇게 조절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여기 뭡니까? 서피스 가공입니다. 알겠죠? 이거 서피스 영역 가공입니다. 영역 부위를 가공하겠다. 그런 겁니다. 아시겠죠? 이상으로서 영상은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구독 좀 부탁드리고요. 머신 채널 머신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